투니버스 세대라면 한 번쯤 나무 막대기나 자를 휘두르며 explosion을 외치게 했다는 이 작품. 오늘은 레이브가 어떻게 끝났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 겁니다. 언제나 그랬듯 애니메이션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풀어볼 건데요. 오늘 굳이 이 말을 꺼내는 이유는 원작 만화책이 35권이나 되는데 비해 애니메이션은 그의 반도 안 되는 12권에서 끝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여태까지 만화책이 원작인 작품을 다룬 적은 꽤 있었지만 레이브는 그 중에서도 특히 찝찝한 결말을, 아니 끝났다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죠. 대체 어떤 결말이었기에 사람들이 마지막화일 거란 생각도 못하고 봤는지. 그럼 레이브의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하죠. 도시와는 심히 떨어진 외딴 섬에서 누나와 함께 살아가던 주인공 하루는 다크블링을 물리치고 세계를 구한 영웅 시바로부터 레이브를 물려받습니다. 섬 밖엔 다크블링을 사용하는 데몬카드가 날뛰며 세계는 혼돈에 빠져있다는 말에 하루는 흩어진 레이브를 모아 데몬카드를 물리치기 위한 여행을 시작하죠. 그러던 중 최강의 마법 에테리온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의 기억을 잃어버린 소녀 엘리를 만나 그녀의 기억이 레이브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연관성은 찾지 못한 채 지저도시 라바리아에 도착하게 되죠. 이곳 라바리아는 투쟁의 레이브를 지키는 도시로서 언제나 마인들에게 노려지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곳의 지도자인 레미로부터 함께 마인의 우두머리 게일을 물리쳐달란 부탁을 받게 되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게일이란 이름은 하루가 철들기 전에 떠난 아버지와 같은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아닐 거라 생각하면서도 의심을 저버릴 수 없어 레미의 협력을 거부한 채 혼자 마인들에게 돌진하죠. 그렇게 1000명의 마인과 싸우던 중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레미가 말했던 게일이란 하루의 아버지가 아닌 데몬카드의 리더 킹을 의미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사람 모두 게일이랑 같은 이름을 사용한 데서 나온 착각이었죠. 하루는 아버지 게일로부터 킹 이곳에서 다크블링을 대량 생산하는 의식을 치르고 있으며 완성되기 전에 막아야 한단 말을 듣습니다. 모든 것이 갑작스런 상황이었지만 하루는 아버지를 믿고 킹이 있는 진의 탑을 오르기 시작했죠. 중간에 킹의 부하인 왕궁수호신의 방해가 있었으나 때마침 나타난 동료들의 도움으로 그들을 전부 쓰러뜨린 뒤 탑의 정상에서 킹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킹의 힘은 게일의 예상 이상으로 강해진 상태여서 2대1의 싸움임에도 전혀 상대가 되지 않았죠. 게다가 그는 레이브의 능력을 복제한 기술까지 선보이며 하루를 압박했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의식은 끝나 최강의 다크블링 엔드 오브 어스가 완성되어 버리고 킹은 세계의 10분의 1을 파괴했다는 전설적인 대폭발 오버드라이브를 일으킬 수 있게 되었죠. 하루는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엔드 오브 어스를 부수겠다고 큰소리쳤지만 사실 그것은 게일의 몸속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오버드라이브를 막기 위해서는 게일을 죽여야만 했는데 게일이 죽을 때 역시 오버드라이브가 터지게 되어 있어 이러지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지게 되죠. 그때 탑을 올라온 엘리, 부상자를 데리고 후퇴하던 그녀는 레이브를 수호하는 창천사전사 중 하나인 클레어로부터 투쟁의 레이브를 받아 그를 전해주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덕분에 새로운 레이브의 힘으로 푸르를 강화시킨 하루는 금방 형세를 역전시킬 수 있었죠.
모든 걸 끝내겠어!
벼랑 끝까지 몰린 킹은 자신마저 집어삼키는 최악의 다크블링, 몬스터 프리즌을 사용하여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성을 잃은 그에겐 더 이상 대화조차 통하지 않았기에 게일은 최후의 비검을 사용하여 결국 친구를 베어버렸죠. 그렇게 끝이 나는가 했으나 죽기 직전 이성을 되찾은 킹은 공간이동의 다크블링을 꺼냈습니다. 이 다크블링으로 데몬카드의 간부 오라시온 세이스를 불러내 주변 모든 것들을 없애버리겠다고 협박하던 킹은 그것이 싫다면 자신의 목숨을 끊으라고 말했죠. 한참 고민하던 게일은 역시 친구를 죽일 순 없다며 칼을 내던졌고 킹은 그런 게일을 비웃으며 오버드라이브를 일으키고야 맙니다.
다 끝내주마!
하지만 오버드라이브가 터진 곳은 이곳이 아닌 세계 반대편에 있는 데몬카드의 본부였죠. 킹이 공간이동 다크블링으로 게일의 몸속에 있던 엔드 오브 어스를 이동시킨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의 결말을 짓겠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주인이 사망하자 탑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게일은 슬픔을 뒤로한 채 지상으로 향했습니다. 왕궁 수호신 레트의 도움을 받아 엘리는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하루와 아버지는 탑 속에 갇히고 말았죠. 결국 무너지는 탑을 게일이 온몸으로 막아내면서 하루만이 살아남게 됩니다. 그날 밤 꿈에 나타난 게일은 킹이 죽고 데몬카드가 붕괴되어 주목적이 사라진 지금 레이브를 찾는 길과 엘리의 기억을 찾는 길, 그리고 섬으로 돌아가는 것 중 어느 쪽을 선택할지 하루에게 물었습니다. 하루는 망설임 없이 전부 선택하겠다며 레이브가 전부 모이면 알 수 있다는 진정한 의미를 위해 그를 계속 찾고 찾는 도중 엘리의 기억도 같이 알아볼 것이며 모든 것이 끝나면 섬으로 돌아가겠다고 답했죠. 그렇게 지금까지와는 다른 하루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 나머지 레이브의 위치를 특정하기 위해 레이브가 최초로 만들어졌다는 장소 심포니아에 도착한 하루는 그곳에서 금발의 악마라 불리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레이브처럼 5개 진정한 다크블링을 모으는 중이라 말한 남자는 자신을 다크레이브 마스터라 소개하며 엘리에게 다가가 이성을 잃은 하루는 그에게 달려들려 했으나 수준 차이가 너무 나는 상대라며 동료들이 말렸죠. 하루는 분노를 삼킬 수밖에 없었고 금발의 악마는 웃으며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그때 하루의 앞에 나타난 데몬카드의 간부 오라시온 세이스. 킹이 데몬카드의 본부를 폭발시키면서 같이 사라졌어야 할 그들은 사실 킹의 의도를 눈치채곤 본부를 떠나 있었죠. 그들은 데몬카드의 부활을 위해서는 엘리가 가지고 있는 에테리온을 파괴할 필요가 있다며 그녀를 죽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당연히 동료들이 막기 위해 움직였지만 엘리를 포함해도 4대5의 싸움으로선 불리하기 그지없었죠. 결국 무지카도 레트도 쓰러져 버리고 하루 혼자 분투하며 오라시온 세이스를 상대하다 끝내 무너지고 맙니다. 그렇게 하루와 엘리가 살해당할 뻔한 그 순간 그들을 도와준 것은 전 데몬카드 소속이자 한때 엘리를 위험인물로 판단하고 죽이려 했던 지가르드였습니다. 이전과는 달리 엘리를 지키기 위해 찾아왔다는 그는 분명 등장 초기에 있었던 오라시온 세이스 한 명과 동급으로 강하다는 설정을 비웃듯이 5명 모두를 압도하며 절대적인 힘을 보였죠. 게다가 어느새 무지카와 레트가 깨어나 가세하자 오라시온 세이스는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후퇴했습니다. 일이 마무리된 후 지그는 금발 악마의 정체가 킹의 아들 루시아이며 그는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는 존재라 경고했죠. 루시아를 막을 수 있는 열쇠는 단 2개, 바로 레이브와 엘리의 기억이었습니다. 레이브를 전부 모아 엘리의 에테리온으로 합친다면 다크레이브 마스터에게 맞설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말했죠. 그래서 하루 일행은 우선 엘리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그녀의 팔에 새겨진 글자를 힌트 삼아 심포니아의 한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엔 고도의 마법으로 숨겨진 공간과 그 장소를 지키는 것으로 보이는 시체가 있었죠. 엘리는 그곳에서 레이브를 만들었다는 리샤 발렌타인의 무덤을 발견하게 되고 자신이 이곳에 온 적이 있다는 것과 평범한 가족과 함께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 에테리온이나 다른 기억에 대한 것들은 여전히 알 수 없었죠. 어쩔 수 없이 레이브를 전부 모으면 다시 찾아와 보자는 약속을 한 채 그 자리를 떠났고 루시아를 막기 위한 여행이 시작된다는 장면으로 레이브의 이야기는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결국 제대로 밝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좀 당황스러우실 수 있지만 앞서 말했듯 원작의 3분의 1 정도만이 애니메이션화되었기 때문에 이런 결말을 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보통 원작의 스토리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선 애니메이션 자체적인 결말을 짓거나 중간 보스를 최종 보스 취급하여 끝내는 데 비해 레이브는 너무 어정쩡하게 마무리를 지어버렸죠. 특히 마지막 오라시온 세이스와의 싸움에서는 계속해서 떡밥을 뿌리고 또 뿌렸습니다. 무지카와 레이나, 그리고 실버레이에 대한 것이나 레트와 제간 사이에 있었던 일 등등 말이죠. 덕분에 TV로 보던 어린 시청자들은 잊지도 않는 다음 화를 기다리며 왜 투니버스에선 계속해서 같은 에피소드만 재방송하는지 의문을 표하곤 했습니다. 또한 당연히 2기가 나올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도 그럴 게 레이브는 나름 소년 매거진의 간판작이었던 데다가 사실 초반 스토리는 유치하다 혹은 전개가 너무 뻔하다는 비판이 많았던 것에 반해 중반부터 포텐이 터졌던 만화였기 때문이죠. 특히 지그하르드의 마지막은 아직도 회상되는 명장면 중 하나이며 레이브의 판매량이 크게 오른 것 또한 그의 등장 이후라고 하니 작가에게 있어선 여러모로 효자 캐릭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원작 레이브의 결말도 다루고 싶긴 하지만 여기서 20권이 넘는 분량을 또 요약하긴 힘들 것 같아서 하루와 엘리는 무사히 루시아를 물리치고 섬으로 돌아가 결혼하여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이야기밖에 못 드릴 것 같네요. 참고로 하루의 아버지는 엘리의 이름을 듣고 하루와 엘리는 결코 맺어질 수 없다는 독백을 했었는데 결국 그가 왜 그런 생각을 했었는지는 풀리지 않은 떡밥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무튼 마무리하자면 작가의 데뷔작이었던 레이브는 첫 장편 만화라 말이 무색하게 호평을 받으며 나름 박수칠 때 떠난 작품입니다. 하지만 다음 작품인 페어리테일은 레이브와는 정반대로 초중반엔 엄청난 인기를 끌으며 손꼽히는 판매량을 기록했으나 갈수록 무너지는 파워 밸런스와 전개, 그리고 끝없는 신파와 쓸데없는 노출 때문에 많은 팬들이 등을 돌렸었죠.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은 페어리테일이 판매량 측에선 훨씬 높았음에도 비교적 깔끔하게 끝이 난 레이브에 더 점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